자, 스마트 피스톨로 들고 커스텀 다시 했어요. 앞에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 그게 하드 디스크 에러가 나가지고 또 날라갔어요. 또 레벨이 이제 전에 올린 영상이랑 좀 갭이 있어요. 자, 쭉쭉 스마트 피스톨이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 적절히 쓰는 방법을 모르니까. 제가 활용을 못하는 것 같아요 오우야 갑자기야 어 지금 스에서전중이죠 잡았나? 잡았네요 어디야 나 지금 같은데 뱅뱅 돌고있어 안보이죠? 어디있는거 아 저기있다 저기 멀리 가죠 블로킹 안 없고 내 네, 얘는 잡는다 내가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놓쳤죠 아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잡았나 한 명이라도 잡았나 아못 잡았죠 아우 쏠까 이거? 관중 사럼 아우, 오 뭐야 이거. 저거에 맞은 거야 내가? 아, 아, 이렇게도 타격을 줄수 있구나. 이거 진짜 보면 볼수록 어머 뭐뭐 뭐. 신박한 게임이에요. 아, 나 너무 너무 무방비하다. 근데 스마트 피스톨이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제 플레이 성향이랑 이거랑 안 맞는 것 같아요. 자 얘를 지나가는 순간에 오 오죠. 아 튀겼어 튀겼어 튀겼어. 갔나? 갔죠. 아우. 한번 더. 타이탄을 뒤에 단 불러놓고 잡았다. 어우 타이탄으로 쓴 거야? 무자비한 놈이 이거. 오케이. 아 어, 뭐야? 레벨이 오르니까 저렇게 번 카드라는 게 주어졌는데, 일종의 그냥 인첸트 그런 거 같아요. 어, 잠깐, 왜, 우리 탈, 우리 안 잡혀? 살아야죠. 도망가야지. 온다, 온다, 온다. 지형지물에 이게 막히면 유도가 안 되나 봐. 뭐 당연한 소리지만 제가 지금 혀를 눌리는 게 매끄럽지가 않은데, 이유가 이제 점심에 불닭볶음면을 먹었거든요. 어깨 위에 타고 있네요. 아예. 네, 제가 얘얘 예, 잠깐, 잠깐, 잠깐만, 자, 잠깐만요. 잠깐만 우리... 아, 이렇게 어깨 위에 타고 있으면 타이탄 실드로 보... 어, 뭐야, 이거 뭐지? 뭐 아무튼 불닭볶음면을 먹었는데 제가 매운 거랑 뜨거운 걸못 먹는데 불닭볶음면은 매우면서 뜨겁더라고요. 맛있다고 추천 받아서 먹은 건데 아유... 가만두지 않겠다. 이왜안 떨어져? 오케이 갑시다. 지금 베타라서 그런지 타이탄이 한 종류밖에 없는데 지금 공개된 타이탄이 세 종류가 있죠. 정식 버전에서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뭐한 발은 맞겠지 이러면 한 발도 안 맞았어 한 속이 느려서 그냥 보면서 피하는 애가와 어떻게 해야 돼 아니 아틸러리라는 느낌이 아깝다 어뭐 뭐 이렇게 많이 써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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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잠깐만 그거 다시 봐도 어떻게 한방에 훅 갔죠? 오뭐야뭐 뭐야 으응 아막 이런 것도 있네 신기하다 아 타고 있는 채로 그냥 지어 뜯네요 그냥 자뿅 피할 수 있어 피할 수 있어 피할 수 있어요 괜찮아 못 찾지 못 찾지 나 지금 빅토리 가자. 아나 혼자 하긴 좀 역부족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대 타이탄용 무기라는 게 어느 정도 데미지는 주는데, 오뭘 뭐야? 이거. 어떻게 알았어? 필로그 상태이기 때문에 죽으면 은 이제 남이 하는 걸 보는 수밖에 없죠. 잘 된다. 어 되게 잘뛴다 얘. 스마트 피스톨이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서 다시 소총으로 바꿨고요 타이탄 타입도 그 아틸러리는 저랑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 네, 다시 탱크로 탱크로 바꿨고요 네, 고꼬꼬 갑시다 오예예예 예, 예. 얘네만 따라가면 될래나? 어 저기죠? 어디어 수류탄 먹어라. 잡았나? 저기 있을 것 같아요. 어옥상이죠. 아 이렇게 타격을 가하면은 타이탄이 시간이 줄어드네. 대기 시간이 줄어들어요 쿨타임이. 근데 이게 소총이 땡기질 않으면은 판이 엄청 튄다. Pilot, your Titan will be ready in two 자 2분 2분 남았죠. 아예 어오예 예. 어떻게 아 올라왔어요 어떻게 든 다시 올라오라면 못올것 같아. 어, 스나이퍼 라이플 한번 써보고 싶은데. 이 정도면 위치 들켰죠. 온다 온다 온다. 나한테 오는 거지. 어왜 이렇게 안 죽어? 저 지금 미니언 스캐너를 빼놓고 왔기 때문에 쟤네가 지도에 표시가 안 돼요. 아왜 자꾸 실안 C... 찔려고 자꾸 실을 눌러요. 오예, 오 잡았다. 죽기 직전이니까 바로 타이탄으로 불러놓고 잘했죠. 가져갔다 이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어디 가 어디 가. 너도 일로. 이주시키. 뭐야? 위에 올라탔죠 지금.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내렸나? 오우야 야야서로 <laughs> 지금 이거 켜고 있다. 어어 어, 죽겠다. 어떻게 하죠? 우리 애들이 알아서 아 잠깐만. 일로와. 어? 아, 이게 파괴 직전에 근접 공격을 하면 이렇게 잡아 뜯네. 뭐야, 나 죽은 거야? 야, 타이탄 타고 있는데 이걸로 죽어? 어... 저맞기도 힘들텐데, 저거. 오케이. 왜? 오예. 예. 자 지형 타는 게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아요. 아예, 예. 아우, 야 익숙해졌다고 방금 말했는데. 적 타이탄을 찾아서 모퉁이 돌아서 하나 있죠 아예 잠깐만 얘 잠깐만 예. 얘 예, 예. 오케이 맞았죠 다리 사이로 왜 우리 편이 나쁜데 우리 편이야? 우리 편이죠 아 어, 정신이 하나도 없네 어? 일로와 미니언이죠 우리 애고 아, 적탈체이다 터졌네요. 누가 나한테 쐈지 지금? 어디야? 없죠? 가자. 오케이, 잡았고요. 아, 예, 예, 잠깐만, 잠깐만. 아, 장전 타이밍안 좋아져. 우리고 뛰쳐나온 건가? 이 미니맵에 적이 다 표시가 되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자, 일단 타이탄 대기 중이구요. 이겼네요. 저 넘어가서 여기서는 타이탄으로 이동하는 게 힘드니까 넘어가서 부를게요. 어, 뭐야, 누가 쏘는 거야? 어, 우리 애인데? 아, 얘가 나쁜 애구나. 자, 제꺼 떨어졌어, 지금. 저, 적, 적이 펼친 저 실드에 닿아서 죽더라고요, 사람이. 오, 야, 잠깐 왜, 아. 얘가 나덮친줄 알았어. 정리됐죠. 아니, 되게 빨리 끝났네 이번엔. 아닌가 보통 때처럼 끝났는데 좀 너무 몰입해서 그렇게 느껴지는 건가? 뭐 아무튼 아. 자 레벨이 9, 9로 올랐네요. 언락 있죠. 번카드랑 스나이퍼. 드디어. 오, 여기까지 찍고 그냥 그만할까 했는데 스나이퍼 열렸으니까 해야죠. 자 6배 줌이랑 자 모드는 없어요. 아 스나이퍼는 또 얼굴이 다르네. 아 자꾸 발음이 새는데얘 불닭볶음면 후유증 때문에 그래요. 좀매워서 지금 정신이 못 차리겠네. 라면 먹으면서 이렇게 땀 흘리면서 먹는 것도 처음인 것 같아요 네 신라면도 이렇게까지는 안 그러는데 파워셀? 아 오케이 오케이 파워셀이 필요하려나? 아니 야 자리 선점하려면은 이게 이게 나을 것 같아 그럼 일단은 커스터마이징 하는 김에 전부 그냥 병과를 하나씩 만들고 갈게요 게임 중에 이거 못 봤구나 그리고 타이탄도 이게 언젠간 나오겠죠 옵션 조절하는 게자 16초 15초 일단 무기는 스나이퍼 라이프를 들고 뭐 타이탄은 늘 그렇지 탱크에 난 이쪽 진영이 왠지 좀더 마음에 들더라. 자, 합시다. 아무래도 스나이퍼다 보니까 고지를 점령하는 게 낫겠죠? 고지대에 있는 게 낫겠지. 아니다, 위로 가자. 오케이. 자. 저기 오나 안 오나? 어. 좀 볼게요. 어. 저기죠. 에드샷. 어, 아, 놓쳤죠. 맞을지도 몰라요. 아, 아 이게 터지는 거냐, 그냥. 뭐야, 나뭐 잡은 거야? 여기까지는 보이질 않아요, 적들이. 자, 2분. 타이탄 2분 남았죠? 딱히 움직임이 보이지 않는 거 보니까. 안 오지, 이쪽으로. 이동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자, 전진. 사람이지 저거. 잡았고, 둘 잡았고 둘다 미니언이네요. 여기 뭐 있었는데? Hey, 어. Right now, 아 줌이 이게 배율이 좋지가 않아가지고 놓쳤어. 한4 배나 2.5배 그런 거 있었으면 좋겠네. 오. 우리 애죠. 오, 뭐야? 아, 뒤로 왔구나. 얘가 역시 스나이퍼는 그냥 한발 쏘고 자리를 바꾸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아, 못올라갔죠 자, 다시! 윗동네로 떨궈놓고 얘를.. 구역을 지키게 할까? 아 지금 클로킹한거 하나 지나갔네 아 이게 자꾸 C를.. 크라우치라고 생각을 하고 눌러가지고 발길질을 자꾸 하네요 뿅안 맞은거 같아 내거 옆에 있으니까 얘가 조준이 안 되네. 역시 것도 깼죠. AI 상태에요 제 타이탄은 열심히 제 주변으로 오고 있고 시야 확보가 용이한데가 찾기가 힘드네. 아 밑에 아, 지금 박터지기 싸우고 있죠. 터진다. 아내거 터진다. 타보지도 못했는데. 오 뭐야. 스나이퍼가 네 제가 지리를 잘 모르다 보니까. 왜 이렇게 안좋아해 스펙터? 스펙터는 또 뭐야 오야 잠깐만 앞으로 앞으로 못지나갔어 뭐 아, 야 아, 잠깐만 야아 따건 좋아요 또 온다 따건 짱이다 진짜 따건이 짱이다 아, 따건이 뭐냐면은 따발 권총이 따건이에요. 그냥 은어죠, 한마디로. 얘네 왜 이렇게 안 죽어? 타이탄 불러놓고 사람이지, 이거. 에에에에 오래 버티네. 따라오고 있는 것 같죠, 지금? 어디 갔어? 아, 죽었네. 하는 게 나을 것 같죠? 자, 탈출 지점으로 가서 이제 봉쇄를 해야 되는데, 다 죽었나 보네요. 꼴찌야, 꼴찌. 이게 다 불닭볶음면 때문이에요. 너무 매워, 근데, 먹고 나니까 또 먹고 싶어요. 희한하네.